아, 덥다 더워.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두 가지만 먼저 약속해 주십시오. 첫 번째는 그렉스와 관련해서 혹은 힘펠 환풍기와 관련해서 기술 문의 전화 안 받습니다. <laughs> 상담 문의 받습니다. 저희 가까운 지역에 사시는 분들 도움 필요하시면 설치를 위한 상담 문의는 받지만 기술 문의는 받지 않는데요. 유튜브에 저기 작업 영상이나 이런 게 올라가기 때문에 정말 이쪽 업체분들이나 혹은 개인분들이 자꾸 한밤중에도 기술 문의 하시거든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저걸로 바꾸면 될까요? 안 될까요? 뭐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그동안은 많이 도와드렸어요. 성심성의껏 다 답변해 드리고, 제가 막 일하는 중에도 전화오고 자다가도 전화오고 그러면 다 설명드렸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그게 방법이 아니라는 걸. 예, 단순 기술 문의 받지 않습니다. 예, 죄송하지만 그런 전화는 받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에 그렉스 환풍기라는 그렉스라는 모델이 있거든요. 그거 담당하시는 분이 이쪽 구역 담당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서 왜 그렇게 싸게 하느냐, 그런 <laughs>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나중에 듣고 보니까 오해를 하셨더라고요. 제가 그렉스 모델을 그렉스로 교체해 주는 걸로 생각을 하셨는데, 그렉스라는 환풍기는 굉장히 비싸고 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고급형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에 주로 들어가 있는데요. 만약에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기능을 온전히 다 사용하고 싶다, 나는 원래 그게 좋다 하시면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렉스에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그렉스 관련해서 AS 교체 문의 매달 꽤 많이 오거든요. 전국에서 와요. 답답한 게 그렉스라는 이 회사가, 저는 개인이잖아요. 회사가 고객들을 위해서 AS도 좀 더 잘하고 홍보도 더 잘 하셔서 그쪽으로 전화 가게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영세한 개인한테 전화가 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거든요. 유튜브에서 영상도 찾을 수도 없어요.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왜냐면은 이 제품 자체를 그냥 단순 교체 모델은 그냥 인터넷에서도 구입하실 수 있는데, 조금 고급형 모델은 못 사세요. 네, 그렉스 통해야지만 살 수 있고, 혹시나 인터넷에서 산다고 하더라도 몇 가지 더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꽤 오래 기다려야지 받으실 수가 있고, 금액도 환풍기 중에서는 제일 비쌉니다. 네, 그러니까 그렉스 원하시는 분은 그냥 그렉스 하시고, 그렉스를 힘펠로 교체하시길 원하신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에 동의하시는 분들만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동 댐퍼 구경 한번 하실래요? 전기가 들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전동 댐퍼예요. 네, 스스로 열리죠? 그리고 이게 고정압 환풍기이기 때문에 처음에 열릴 때라든가 밖에 외풍이 심할 때 혹은 태풍이라든가 뭐 이런 거 있을 때요, 밀어내는 힘이 강해져요. 저절로 윙 했다가 이제 정확하게 저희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됩니다. 예. 다시 한번 끄고, 예, 전기 넣었다 뺐다 하면 지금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예요. 자동으로. 이게 자동 댐퍼입니다. 앞에 보이는 거 이거 힘펠인데요. 요 커버 모양 유심히 보세요. 뒤에 보이는 거 똑같죠? 똑같아요. 사이즈랑 전부 다 똑같기 때문에 그렉스 모델을 힘펠로 교체할 수 있다더라 해가지고 그냥 무작정 힘펠 좋은 거 이렇게 주문하셔가지고 가면은 안 돼요. 최근에도 한 고객분께서 이제 전화를 주셨는데 이미 두 명의 환풍기 기사가 다녀갔어요. 근데 두 분 다 뭘 못했냐면은 전기를 처리를 못했어요. 단순히 이렇게 코드 꼽아서 해결되는 게 아니고요. 그렉스 고급형 같은 경우에 흡기하고 배기가 다 되거든요. 그러면은 전원 들어가는 데 따로 있고 위에 전체하고 연결되는 스위치가 또 따로 있어요. 그러면은 대부분 그냥 부업으로 하시는 기사분들은 이거 처리 못 하십니다. 겉모습 봐서 모르고, 그렉스도 똑같아요. 겉모습 봐서 이게 뭔지 몰라요. 딱 뜯어서 아니면 점검구 타고 올라가 가지고 봤을 때, 아, 이게 흡기 배기가 두 군데 있구나. 자바라가 이쪽에 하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이쪽에 하나 있고 이런 식인 거예요. 이런 거라 그러면은 일반적인 힘펠 제로크 모델로 안 됩니다. 눈썰미 좋은 분들은 제가 이만큼만 보여드려도 아, 저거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구할 수 있겠네 아실 거예요. 이미 이걸로 충분합니다. 네.